안녕하세요. 데일리 ESG 박지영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문 대통령이 넷제로를 선언했는데 기업들은 덜덜 떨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왜냐하면 전환 비용만 거의 사백조에 달할 거라는 얘기가 스멀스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경총의 얘기를 좀 살펴볼게요. 경영자 총협회는 이천오십 년 장기 저탄소 발전 전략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넷제로를 선언했다는 얘기를 좀 전해드렸죠. 여기에 엇갈린 반응이 나오는데 이 환경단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환영하는 모양새인 반면 국내의 경영계 같은 경우에는 우려가 쏟아졌다라는 내용입니다. 왜냐? 유럽이나 미국과 달리 국내는 제조업 비중이 높죠. 이런 산업구조상 재계 부담이 아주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장기 저탄소 발전 전략이라는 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유엔에 우리나라가 내야 되는 어떻게 탄소 배출을 얼마나 감축을 할지 그에 따른 감축 전략은 무엇인지가 담긴 장기 계획인데요. 아마 이번 이 LEDS라는 장기 저탄소 발전 전략에는 이 문재인 대통령의 넷제로 선언이 들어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아니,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게 넷제로가 명시되는 만큼 감축 규제는 아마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이에요. 목표를 제시를 했으면 그에 따른 전략을 발표를 하겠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규제를 내고 있고요. 이게 규제로 갈지 인센티브를 주어지는 방향으로 좀 유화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국경영자총협회는 칠십이 점 구 퍼센트의 기업이 환경 규제 강화 때문에 부담이 늘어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넷제로 선언이 현실화되면 재계가 감당해야 할 부담이 커진다는 거를 우회적으로 설문조사를 통해서 주장을 한 건데요. 그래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세울 땐 우리나라 기업의 경제 사회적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 그리고 기업 경쟁력 강화 및 신성장 동력 도출 등 미래 경쟁력 확보가 필요하다고 답변하기도 했습니다. 응답 기업의 대부분이 현재 우리나라 기업의 상황과 국가 경쟁력을 고려한 감축 목표를 세워야 하는데 이번 넷제로 선언은 과도한 목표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하향된 감축 목표가 현실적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넷제로보다 오십 퍼센트, 지금의 절반 감축 목표는 적절하고 현실성이 있다라고 응답을 한 건데요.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지점을 좀 볼 수 있는데 감축 목표에는 동의를 한다. 그러나 규제 때문에 정부가 탄소 저감을 드라이브를 걸면서 우리를 옥죄한다면 이건 곧 우리에게 부담으로 올 거야 라고 보고 있는 시선을 나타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얘기하는 건 이런 거예요. 제조업 중심의 산업구조상 국제수준 목표 달성이 어렵기 때문에 목표를 하향해야 된다는 거다. 사실 이 경총의 설문조사 결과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장기적인 비전만 내놨다고 해서 이게 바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기업이 할 수 있는 부분과 할 수 없는 부분이 나눠지는데 사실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구체적인 전략을 내놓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소개를 나중에 해드릴 거지만 제삼자 피피에이 같이 뭐 신재생 에너지를 쓰는 게 온실가스 감축을 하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부분이 큰 기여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도입한 지 국내는 올해 초에 작년 이제 구 차 전력 기본 수급 계획이라는 걸 세우면서 처음 얘기가 됐었고, 아직까지 그것도 완성이 되지 않았고 닥쳐서 우리나라 정부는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이런 좀 혼란스럽고 이거에 대해서 정부가 확실한 로드맵을 내놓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일단 오십 년까지 넷제로 하겠다라고 던져놓은 상황에서 재계는 반발을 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조업 중심이라서 온실가스를 저감을 하는 게 상당히 좀 무거운 과제예요. 정부에서 좀 도와줘야 할 부분이 특히나 더 많단 말이죠. 그래서 기업은 현실성 있는 정책 마련을 우선적으로 고려해달라고 답했고요. 원활하게 참여할 수 있는 제반 여건을 조성해달라. 그리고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신기술 개발 및 보급에 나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얼마 전에 대한상공회의소도 배출권 거래제 참여하는 기업들에게 온실가스 감축 투자 계획이 있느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거기서 뭐 열 개 중에 세 개 기업만이 계획이 있다, 여섯 곳은 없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기업들에게 당근을 줄지 아니면 채찍을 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규제는 웬만하면 하지 말아달라라고 요청하는 걸로 이 설문조사 결과가 얘기하는 부분은 그런 부분이겠죠. 왜 이렇게 재계가 부담을 가지냐면요. 기간 산업만 사백조 원 비용 폭탄을 맞는다는 거예요. 시월 이십육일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이 철강, 석유화학, 시멘트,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오 대 주요 기간산업협회가 이 LEDS 이 차 산업계 토론회를 개최를 했는데요. 여기에 모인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지금 수준의 대책으로는 제조업 생존이 위태롭다. 그래서 필요한 비용을 정확히 추정하고 재원 마련 등의 대책 논의에 나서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이 산업연구원에서 이번에 보고서를 내면서 구체적으로 지적을 했는데요. 철강, 석유화학, 시멘트 세 개 업종에서만 최소 사백조 원이 넘는 전환 비용이 필요하다. 근데 수명이 남은 기존 설비의 매몰 비용까지 고려하면 비용은 훨씬 증가한다. 이 사백조 원이란 게 지금은 추정치고요. 사실 어떻게 기업들이 발빠르게 대처하냐에 따라서는 금액이 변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처럼 계획이 전무한 상황에서 전환 비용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죠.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도요. 소재 산업이기 때문에 경쟁력 저하는 국내 제조업 전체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다. 세계에서 제조업 비중이 두 번째로 높은 국가로 다른 국가들보다 치밀한 전략을 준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동준 연세대학교 교수도요. 저탄소 사회로의 전환 과정에서 과도한 비용 부담은 결국 원가 경쟁력을 무너뜨려서 고용 감소, 제조업 전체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이 전환 비용을 정부가 함께 감당해줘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는데요. 이유만 해도 서비스업이 기간산업이거든요. 그럼에도 십 년간 천삼백조 원의 재원을 조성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주요 업종 협회 관계자들은 이 LEDS의 온실가스 감축, 흡수 기술 개발과 적용에 있어서 종합적인 로드맵이 포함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기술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주민 이에스지에서도 다룬 바 있는데 좀 더 궁금하시면 그 동영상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미국이나 중국, 일본 등 제조업에서 우리와 경쟁 중인 국가들의 전략을 참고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거기서 설명을 잠깐 뭐 해드리자면 일본 같은 경우에도 기간산업, 이 제조업을 살리면서 어떻게 넷제로를 만들 것이냐에 대해서 논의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있었고요. 그래서 국내보다 아주 로드맵이 촘촘하다고 볼 수 있어요. 중국이야 뭐 수량 공세 등등으로 인해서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질 않는 거죠, 전환에 있어서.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이 이렇게 떠받치고 있는데 제조업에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다 기업들의 부담으로 전가를 하면은 제조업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강력한 채찍만을 들었을 경우에. 그래서 이 산업연구원은 제조업 비중이 높은 국내 현실을 고려한 장기 전략을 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산업연구원은 이 LEDS를 산업 전환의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는 보고서에서 글로벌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동시에 기술적 불확실성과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한 한국형 장기 비전과 전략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누가 짜느냐 말이에요. 지금 장기 비전하고 전략에 대해서 얘기하는 곳이 거의 없거든요. 넷제로, 그러니까 목표를 상정하는 데만 지금 왈가왈부하는 게 엄청 많아요. 국가기후환경회의도 그렇죠. 뭐 환경부하고 산업부도 사실 이 목표에 대해서 그렇게 환경부는 환영을 하지만 이 산업부가 굉장히 우려를 표했었거든요. 산업부는 항상 이 토론회에 나와서 아, 이렇게까지 급작스럽게 전환을 하는 게 맞냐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쨌든 선언은 한 상태니까요. 그래서 이 산업연구원에서 지적을 한 바는 우리나라의 지디피 대비 제조업 비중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로 전 세계에서 중국 다음으로 제조업 비중이 높아요. 특히 철강의 코크스, 석유화학의 나프타 사용 등 온실가스 배출량이 큰 공정의 경우 대체 방안이 없어 기업들도 난감해하는 부분이다. 이걸 대체하려면 뭐다? 사업을 아예 전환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준비하더라도 이천오십 년까지도 엄청 기간이 적게 남은 거죠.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빠르게 사업 전환, 포트폴리오를 바꾸고 뭐 이렇지 않아요. 지금 현실이. 환경부가 발표한 이천십팔 년 온실가스 배출량 확정치에 따르면 제조업과 건설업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국내 온실가스 총 배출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래서 감축 부담도 가장 커요. 그런데 이 전환 비용에 대한 논의도 되지 않고 지금 그래서 되게 이 제조업 산업 부분에 환경부가 굉장히 푸시를 가하고 있거든요. 줄이라고. 이번 삼 차 배출권 할당 계획에서도 유상 할당 업종이 늘었죠. 그리고 유상으로 구매해야 되는 배출권의 비용 수도 늘었습니다. 삼 에서 십 퍼센트를 도입해야 된다는 거예요. 감축 의무는 커져만 가는데 사실 국가에서 비전을 제시해주지 않으니까 답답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산업연구원은 탄소화 경로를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국내 산업구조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은 전략이라면서 제조업에게 일방적인 감축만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미 국내 주력 산업의 에너지 효율성은 세계적으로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인센티브 등 유인책 없이 감축만을 강조하며 기업들이 비용 부담을 오롯이 지게 되고 비용 부담에 따라 해외로 사업을 이전하는 탄소 누출도 우려된다는 설명이죠. 전 세계적으로 리쇼어링 현상이 있는 거 아시죠? 다들 이제 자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국내에서 채찍만 들었을 경우에는 자국 기업들이 어, 못 살겠다 하고 이제 밖으로 나간다는 거죠. 그리고 밖으로 나가는 게 지금은 이득이 더 있어요. 왜냐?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를 쓰기도 아주 적절한 환경이고요. 그래서 엘지화학도 폴란드에 공장을 증설하지 국내에 증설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산업연구원은 생산 비용을 낮추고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는 한계 돌파형 기술 혁신을 통해서 세계 제오 위의 제조업 강국으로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제언했어요. 이 문제가 상당히 참 어떻게 될지 귀추가 되게 주목됩니다. 기업들로선 답답한 상황인데 정부는 사실 이 로드맵에 대해서 아직 인식이 그렇게 높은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은 넷제로와 같이 목표를 설정하는 데에만 눈길이 가 있단 말이죠. 이 목표를 제시하기 전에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이 오십 년 넷제로 선언을 해도 괜찮은 건지가 선행적으로 판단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목표 먼저 세워놓고 그에 따른 중장기 로드맵 발표하고 그에 따른 뭐 전력수급 기본계획 바꾸고 그에 따른 기업에게 푸시를 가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top-down으로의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밑에 있는 기업으로서는 장기 전략을 짜려고 해도 어떻게 될지 지금 가늠을 할 수가 없으니까 답답한 상황이고, 정부는 일단 던져놓긴 던져놨는데 이걸 어떻게 채찍을 들어야 될지에 대해서 공론화도 그렇고 활성화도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국내 넷제로 선언과 관련해서 왜 기업이 이렇게 덜덜 떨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보면은 이번에 환경부에서 LEDS 관련 공청회를 개최하는데도 토요일에 막 개최를 하는 등 준비가 안 돼 있단 말이죠. 준비 사항을 어떻게 하는지 완전히 오픈을 하고, 사실 이거는 정부 부처에서 인식이 높아져야지 기업에게 부담도 줄어들 수 있고요. 가장 큰 문제는 이게 급박하게 전환이 될 경우 기업 사업에만 타격을 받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업 사업에 타격을 받으면요, 고용이 감소되겠죠. 감소되면 경제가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도미노처럼. 그래서 이 전략이 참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 전환 같은 부분에서는 이유나 뭐 미국 같은 경우, 그리고 일본 같은, 중국 같은 경우도 올해 초부터 벌써 어떻게 전환을 할지에 대해서 딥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이유야 뭐 굉장히 오래됐죠. 근데 우리나라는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서 참 취재를 하고 있는 저도 좀 답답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앞으로도 이 소식은 제가 꾸준하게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데일리 ESG 꼭꼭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